안녕하세요. 퍼즐플러스의 퍼플입니다. 오늘은 팬클럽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오랫도록 기다리셨던 던킨 도너츠 펭수 컨테이너를 준비해봤습니다. 짜잔! 네, 정말 너무 오랫동안 기다렸던 물건이라서 아주 반갑게 아침 일찍부터 수령을 해왔는데요. 펭수 멀티 컨테이너라고 적혀있고 밑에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팽아 하고 있는 우리 펭수의 얼굴도 있고요. 좀 독특하게 펭수 굿즈들 중에서 좀 유일하게 사용 나이가 <laughs> 생각보다 좀 높아요. 만 15세 이상. 네, 제 정신 연령과 딱 맞는 해바라기 펭수도 그림이 있고요.
구독, 좋아요.
팽랑해. 그리고 뒤에도 펭수 컨테이너 사용법이 간단하게 나와 있고요. 제일 눈에 띄는 거는 이거네요. 보이십니까? 어린이 제품이 아니니 <laughs> 놀이 용도로 사용하지 마십시오. 네, 놀이 용도로 사용하지 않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어쨌든 대망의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짜자자자자짜자 짜짜짜짜. 와우. 근데 얼굴에 뭐가 묻었네요. 아, 이런. 안돼. 안돼, 지워지지가 않아요. 볼따구에 뭐가 묻었어. 어쨌든 패스하겠습니다. 생각보다는 조형이 잘 나온 것 같아요. 꼬리도 아주 예쁘게 잘 나와 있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오케이. 끈이 어딨지? 잠깐만. 끈. <laughs> 아, 박스 안에 끈이 있었어요. 아, 못 봤네. 못 봤습니다. 네. 짜자자잔. 와, 이거 되게 생각보다 재질도 좋고, 이게 좀 지워지지 않는 게 조금 속상하긴 하지만, 네. 끈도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펭수는 노란색이 진리죠? 짜자잔. 아이고, 아이고. 자, 아이고, 아이고. <laughs> 자, 이런 거 못하냐. 자, 오케이. 끈을 한쪽에 달았고요. 왜 이렇게 못하냐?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못하지? 아이고, 씨. 아이고, <laughs> 이거 너무 달기 어려워요. 잠깐만, 잠깐만. 아이, 나 진짜. 아이고, 손이 굵은 편이 아닌데도. 오케이, 됐습니다. 이렇게 펭수 컨테이너 완성! 짜잔. 귀엽죠? 너무. 아, 이 컨테이너 실제로 메고 다니기엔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요. 장식용으로라도 잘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뒷면을 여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열게 되어 있고요. 저는 여기에 뭘 넣을까 고민을 참 많이 했는데, 이런 펭수 밴드 있잖아요. 펭수 밴드도 보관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펭수 밴드 한번 넣어 볼게요. 이렇게 보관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각종 펭수 태그들도 버리지 않고 보관을 하고 있는데 보관하기가 좀 쉽지가 않잖아요. 이런 것들도 넣어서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제품 다 있으신가요? 펭수 섬유 향수입니다. 섬유 향수도 이렇게 보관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짜잔! 배부른 펭수가 됐어요. 우리 배부른 펭수 이렇게 오늘 컨테이너 준비를 해봤고요. 펭수 삼형제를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이 많이 기대하고 계실 퍼즐플러스가 준비한 새로운 구독자 이벤트입니다. 구독자 이벤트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분들에 한해서 참여 가능하시고요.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응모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 선물을 공개하도록 할게요. 먼저 지정된 기간 안에 구독자 300명이 넘으면 펭수 멀티 컨테이너 한 분, 던킨도너츠 펭수 노트와 키링 세트 한 분, 그리고 오늘도 펭수 내일도 펭수 벚꽃 에디션과 펭카 스티커 세트 이렇게 한 분씩 드릴 예정이고요. 또 운이 좋게 500명이 넘었다 하면요, 펭수 멀티 컨테이너 한 개 더 추가가 되고요. 비타 500과 비타 500 스티커 한 분, 펭수 60 다이어리 한 분, 그리고 채널을 잃어버리기 전에 열심히 리뷰했었던 펭수 미니 등신대 6종 세트 한 분, 그리고 펭 아트북 한 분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만약에 정말 정말 만약에 이 기간 안에 <laughs> 구독자가 1000명이 넘었다 그러면 또 선물이 추가됩니다. 어떤 선물이 추가되냐면요, 멀티 컨테이너 한 분 더 추가로 드리고요. 배스킨라빈스와 콜라보한 펭수 돗자리를 한 분 더 추가로 드리고요. 그리고 이걸 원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 싶은데요. 펭수 GS25 분홍 쿠션 한 분, 펭수 구리 쿠션 한 분, 펭아트 페이퍼 토이북 한 권 더 추가로 증정해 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데 써도 되지만 있으면 생활의 질이 많이 높아지는 펭수 샤워 가운도 한 분께 추가로 더 증정 드릴게요. 사실 그동안 제가 채널을 <laughs> 잃어버리기 전에 여러분들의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았다가 채널이 해킹당하는 바람에 선물을 드릴 수 있는 기회들을 많이 놓쳤어요. 그래서 이렇게라도 다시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을 좀 드리고 구독자 여러분들과 많은 소통을 하고 싶어서 준비한 이벤트이니만큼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이 많은 선물들을 협찬 하나 없이 <laughs> 정말 내돈내산 내 돈 주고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펭수를 좋아하면서 선물도 받게 되는 그런 기쁨을 드리고 싶으니까요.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펭수 멀티 컨테이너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면서 구독자 이벤트도 함께 준비했는데요. 주변의 많은 팬클럽 여러분들께 좀 소식도 전해주시고 함께 참여해서 좋은 선물도 많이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많은 캐릭터 굿즈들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또 매주 일요일 저녁마다 라이브 방송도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라이브 방송 때도 많은 선물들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 당첨자 발표는 9월 27일 라이브 방송 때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서 오늘 펭수 멀티 컨테이너 소개하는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은 필수입니다. <laughs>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캐릭터 굿즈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You can puzzle, let's puzzle! 감사합니다.
유유유. 자, 아이고, 아이고. 자, 이걸 이런 거 못하냐. 아니, 왜 이렇게 못하지? 아이고, 씨. 아이, 나 진짜. 아, 끈이 왜 이렇게 꼬이냐? 아, 끈이 왜 이렇게 꼬여있죠? 뭐야, 왜 이래?